안녕하세요. 김영광 목사입니다. 2월 26일 토요일 말씀 나눔 영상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디도서 3장 7절에서 8절 말씀입니다. 디도서 3장 7절에서 8절 말씀입니다. 우리로 그의 은혜를 힘입어 의롭다 하심을 얻어 영생의 소망을 따라 상속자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이 말이 미쁘도다. 원하건대 너는 이 여러 것에 대하여 굳세게 말하라. 이는 하나님을 믿는 자들로 하여금 조심하여 선한 일을 힘쓰게 하려 함이라. 이것은 아름다우며 사람들에게 유익하니라. 아멘. 디도서 3장 말씀에서는 행위와 믿음, 칭의에 대한 사도 바울의 신앙이 잘 드러나 있습니다. 3장 5절과 7절에서 우리를 구원으로 인도하는 의롭다 하심에 대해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시되 우리가 행한 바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긍휼하심을 따라 우리로 그의 은혜를 힘입어 의롭다 하심을 얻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주께서는 우리에게 은혜와 긍휼을 베푸사 우리를 의롭다 하십니다. 그러나 여기에서 끝이 나지 않습니다. 사도 바울은 디도서 3장 8절에서 이 구원의 은혜를 받은 자로서 조심하여 선한 일에 힘쓰게 하라고 말합니다. 유익한 것, 즉 선한 일에 힘쓰며 무익하고 헛된 것, 다툼을 피하라고 말합니다. 정결케 되었음에도 스스로를 죄와 부정으로 더럽히는 자가 되지 말라고 권면합니다. 여러분은 스스로를 누구라고 생각하십니까? 죄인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니면 죄인이나 은혜 입은 자로서 의롭다 하심을 얻을 자입니까? 여러분의 믿음 가운데 영생의 소망이 있으며 믿음으로 선한 일을 행하는 여러분이 영생을 받은 상속자가 됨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죄를 부정할 수는 없으나 우리는 죄에서 건짐받은 이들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죄를 인식하고 고백하나 스스로를 정죄하지 않으시기 바랍니다. 죄인의 길에서 벗어나 영생의 상속자의 삶을 살아가며 선한 일에 힘쓰며 우리에게 유익한 것들을 쫓아 살아가시는 여러분들 가운데 주님의 은혜가 더욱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영생의 길로 인도하심을 감사합니다. 주의 은혜 안에 머물며 은혜 입은 자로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일상의 자리에서 가능한 선한 일들을 행하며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유익한 것들을 쫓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무익한 것들, 미움과 다툼, 정죄의 마음을 이겨내게 하시고 하나님 보시기에 기쁜 존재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죄를 짊어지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